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 찍는 TV의 돈 찍는 기계입니다. 2020년 10월 21일 장 마감 후 8시 정도 됐네요. 오늘 전체적인 시황과 특징주를 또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시황을 먼저 볼게요. 오늘은 뭐 코로나19 백신이 될 것 같다라는 소식, 그게 뭐냐면 모더나 백신이 12월 긴급 승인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거기다 미국 또 부양책이 또 맨날 왔다리 갔다 하잖아요. 요번에는 또 긍정적으로 또 뭐 협상을 한다 그러니까 거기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은 뭐 12월, 10월 변동성 장세가 크기 때문에 어느 날 된다 그러면 또 뭐 올랐다가 또 조금 뭐 삐걱거리면 떨어지고 하니까요. 삐걱거리면 사고, 또 좀 된다고 오늘처럼 오르면 또 좀 짧게 끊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업종별로는 전기가스 이쪽이 올랐어요. 이제 올겨울 춥다라는 소식에, 올겨울 예년보다 추운 날씨로 인해서 난방 수요가 증가된다는 전망에 이 전기가스들 또 유틸리티 쪽이 좀 강했고요. 우리가 그 SPC 어제부터 계속 좀 수급이 좋았죠. SPC 삼립 딱 생각하면 호빵, 예, 호빵 생각나죠? 네, 그런 거 주식도 좀 오르고 그랬습니다. 원달러 환율 한번 볼까요? 원달러 환율이 1130원대로 진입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131원 90전. 이제는 1130원도 30원대도 위협하겠네요. 1120원대로 떨어지겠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은 계속 떨어진다 그랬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이 약달러 정책을 쓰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원달러 환율은 강합니다. 우리는 지금 중국과 커플링 돼갖고 환율이 움직이죠. 전체적인 수급을 보시면 개인은 좀 오늘 좀 거래소에서 팔았고요. 코스닥은 매수를 했습니다. 외인이 거래소 뭐 조금 팔았고 코스닥은 좀 많이 팔았네요. 대신에 외인이 지금 선물을 계속 사고 있습니다. 선물은 계속 롱 포지션을 가고 있고요. 콜옵션도 어제는 또 많이 좀 숏 포지션 영이었다가 오늘 좀 많이 좀 걷어들였네요. 오늘은. 풋옵션도 조금 뭐 어제와 별반 차이 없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지금 외국인의 포지셔닝은 선물은 지금 롱 포지션, 콜과 풋옵션은 지금 숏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크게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exit 할 수도 없어요. Exit 하려면, 엑소더스 exit 하려면 원달러 환율부터 올라가죠. 이거 다 팔아치우고, 지금은 변동성이 있는 장세지 대세 하락 뭐 더블 딥 이런 거 꿈도 꾸지 마십시오.
네, 이렇게 해갖고 전체적인 시황 마치고요. 어제 분석해드린 연기금, 사모펀드, 외국인 최근 5거래일 중에 이것 좀 리뷰 좀 해볼게요. 여기서 딱 보셔도 오늘도 두산중공업 외인 기관 프로그램 많이 들어왔죠. 차트도 매우 훌륭합니다. 계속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주는 SK바이오팜. 바이오팜 좋죠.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 몽창 다 들어왔습니다. 계속 지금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요. BGF 리테일도 좋은 흐름이죠. 결국 이제 이 주황색 선이 지금 120선인데 120선까지 지금 이게 건드리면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 수급에서는 계속 두산중공업, SK바이오팜, BGF 리테일 이렇게 세 종목 계속 주시하셔야 되고요. 밑에는 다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늘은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저는 조금 더 조정받고 올라가겠다 싶었더니 그냥 여지없이 올라갔습니다. 역시 강한 종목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누차 신재생 에너지의 그 대장주는 한화솔루션입니다. 뭐 급등해서 대장주가 아니고 시총도 크고요. 지금 뭐 차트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게 초록색이 저는 60선인데요. 60선도 안 깨고 이번에 반등을 하고 있고, 이번에도 지금 20선 안 깨고 반등을 모색하고 있네요. 시장이 또 바이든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는지 오늘 전체적으로 다 좋습니다. 이거 저는 항상 그러지만 이 한화솔루션만 딱 보시면 전체 그린 에너지 쪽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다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장이 따라가면 다 쫄따구들은 따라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연기금이 오늘은 뭘 샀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롯데케미칼 연기금은 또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학 쪽은 계속 주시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롯데케미칼. 두 번째로 많이 담은 것은 현대모비스를 담았네요. 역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정의선 회장 체제에서는 글로비스는 띄우고 현대모비스는 뒷다리 잡고 지금 못 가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아는 또 반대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죠? 현대모비스도 계속 모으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C소프트가 지금 좀 좋아졌습니다. NC소프트는 좋아졌는데요. 여기 이제 이게 초록색 선이 지금 60선인데요. 60선이 이렇게 지금 포물선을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를 헤딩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를 팡 뚫으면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60선을 또 헤딩하고 내려온다면 장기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요거 좀 잘 보셔야 돼요. 조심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NC소프트가 사시고 싶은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안정적이고 지금 뭐 내년에도 그리고 불소라든가 모든 뭐 게임의 대장이죠. 우리나라 게임 대장 이미지. 근데 기술적으로는 요 포물선 60선 초록선 포물선을 갖다 탁 맞고 헤딩하고 이걸 못 뚫으면, 강하게 못 뚫으면 추세 바뀌지 않은 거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화솔루션은 금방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연기금이 세게 들어왔네요. 이제 또 추세를 바꿔놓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 우는 빼고요. 금융주도 좀 빼고, 대한항공, 좀 언택주가 조금 소강 상태고 컨택주들이 올라오고 있죠. SK바이오팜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빅히트는 저는 아직도 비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안 건드립니다. 뭐 이거 하실 분들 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제가 분석해드렸죠. 계속 좋습니다. 예. 근데 이제는 좀 거의 좀 다 왔어요. 제가 보는 이 관점에서는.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드릴 때 이날 소개시켜드렸죠. 여기서부터도 뭐 10몇 프로 올랐는데 지금부터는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오늘 좀 주목해야 할 만한 것들이요. 크린앤사이언스 주목해야죠. 네, 지금 뭐 연이틀 좀 공기질도 안 좋고 또 중국이 이제 공장을 결국 돌리나 봅니다. 우리가 중국 미세먼지 뭐 이런 거 나오면 딱 떠올려야 될 거 크린앤사이언스, 위닉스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크린앤사이언스를 항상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이오플로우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절대 이거 세력이 안 나간다 그랬죠? 안 나갔습니다. 이건 이제 터는 거고요. 저도 오늘 어제 이제 보초병 넣었다 그랬고 오늘도 저도 좀 많이 담았습니다. 이오플로우 이제 계속 좋은 흐름 보일 걸로 예상합니다. 한지는 조금 지지부진한데요. 여기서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공략하지 마시고요. 예. 코나아이 나왔습니다. 코나아이. 코나아이는 제가 공략을 한다고 수강생들 단체 톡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공개적으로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지금 얘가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코나아이가 여기 거래 정지를 좀 당했었습니다. 올해 3월 달부터 이때까지 쭉. 그래서 3월 달에 그 코로나 때문에 전체가 다 폭락하고 얘는 끝났었어요. 그리고 우리 보통 주가들은 여기서 다 많이 올라가고 이만큼씩 있죠. 근데 얘만 지금 그때 그 가격이에요. 딱 해필 그때 폭락할 때 딱 거래 정지를 먹어서. 거래 정지 사유가 뭐냐면요. 뭐 이 회사가 뭐 나빠서가 아니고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 정지 사유가 딴 게 아니고 이제 그 3월 달에 한정을 받았는데 태성 회계법인으로부터 북경하고 또 방글라데시 쪽 그 매출 관련 서류들을 제대로 제출을 못 받았어요. 이유가 코로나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사실 이렇게 특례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태성 회계법인에서 그냥 한정을 때려버린 거예요. 이것도 좀 뭐 사실은 조금 뭐 시끄럽습니다. 왜냐면 태성 회계법인이 마지막 코나아이 하던 해여가지고 보통 마지막 할 때는 또 그런 뭐 이상한 것도 좀 뭐 부리고 좀 한마디로 그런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뭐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하여튼 그래서 3월 달부터 한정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도 되게 좋았습니다. 좋아가지고 괜찮았는데 지금 새로 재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 장 끝나기 한 6시, 5시 한 50분인가 오후 그 정도 제가 딱 이게 나왔어요. 그리고 코나아이 반기 검토 의견이 부적정 의견을 거절 또는 범위 제한 한정 사유가 해소되었다라고, 그래서 관리 종목을 22일 내일부터 해제한다라고 이 공시가 떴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나아이를 갖다가 좀 계속 보는 이유가 있는데요. 코나아이가 우리 그 지역 화폐, 경기도 지역 화폐 아시죠? 그거 하는 회사입니다. 지역 화폐. 지역 화폐. 그래서 이게 제 아내도 쓰고 있는데, 뭐 이벤트 할 때는 예를 들어서 지역 화폐가 있으면 9만 원을 채우면 10만 원을 쓰게 해주고, 뭐 9만 5천 원만 넣어도 10만 원을 쓰게 해주고, 그런 활성화 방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지금 주부들하고 이런 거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지역화폐 결제액도 늘어나고 그 지역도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게다가 코나 카드라는 플랫폼 확장성이 좀 큽니다. 요것도 굉장히 중요시 보는 거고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갖고 지금 2020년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시작됐는데 3월 달에 폭락 맞은 이후로 쭉 주가가 이때까지 거래가 정지가 됐기 때문에 납뒀다가 이제 올라가는 추세인데, 이제 보면 오늘 이 제한 사유 해제가 됐잖아요. 해제가 된 게 굉장히 큰 겁니다. 왜 크냐면 이 회사가 아무리 좋다 그러더라도 자본을 운영하는 어떤 운용사는 세부 규칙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회사가 보통은 이제 이렇게 관리 종목이 있는 회사는 투자하지 말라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관리 종목이 해제되면 이제 코나아이가 좋은 것도 아니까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코나카드의 플랫폼 확장성도 있고 지금 지역 화폐 결제액도 늘어나고 그 지역도 늘어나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기관이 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센티멘탈이 좋아졌고 펀더멘탈은 굉장히 좋고, 또 곁다리로 이재명 경기도지사하고도 좀 연관이 좀 있죠. 그 도지사께서 이 지역화폐를 굉장히 밀고 있고 하니까 그쪽으로도 좀 엮이더라도 괜찮고요. 뭐 펀더멘탈 좋고 센티멘탈 좋은데 그렇게 정치 테마주에도 엮이면 좀 많이 좀 당연히 뭐 폭발할 수도 있겠죠. 다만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 네, 그런 거는 또 좀 안 좋은 거일 수도 있고요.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하면 좋겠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또 크면 정치 테마주에 엮여버리면 좀 등락이 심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시면 주가도 첫날 17.82%까지 올라갔다가 또 저가는 16%까지 마이너스 났다가 종가가 마이너스 11%로 끝났어요. 어처구니 없이 끝났습니다. 뭐 따상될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날부터 계속 모았습니다. 어제까지. 오늘 좋았고요. 오늘 조금 뭐 한 3분의 1 정도 덜어냈는데 3분의 2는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뭐 홀딩할 생각입니다. 코나아이 계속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양전기공업. 대양전기공업은 뭐냐면 보세요. 선박에 그 조명을 설치하고 그 조명을 만드는 회사예요. 방폭등이라고 하는데 방지하다 방자고요. 폭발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스 폭발의 위험이 있는 곳에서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조명등이에요. 얘가 LNG선이나 유조선에 주로 쓰이는 거예요. LNG선이나 유조선에 만약에 등이 폭발하면서 터지면서 이렇게 스파크가 일어나고 이러면 불이 붙으면 큰일 나잖아요. 진짜로 LNG선이나 유조선에. 그래서 거기에 주로 쓰이는데 해상 풍력에서도 쓰입니다. 그리고 또 좀 더 모멘텀이 되는 것은 수소탱크의 압력 센서로도 쓰이는데요. 이게 이 회사가 그 일진다이아의 자회사인 일진 복합소재에 납품을 해요. 그럼 거기에 현기차에 쭉 다 들어갑니다. 아도 뭐 이렇게 아도, 이건 이런 표현은 쓰면 안 되는데 현기차에 전량 납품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뭘로 엮이나요? 지금 해상 풍력에도 엮이고 수소 쪽에도 엮여요. 좀 잘 보셔야 됩니다. SK가스도 요번에 좀 조금 더 조정받을까 했는데 오늘 뭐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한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SK가스가 7월부터 인천을 시작으로 LPG와 수소 복합 충전소 운영을 지금 확대 중입니다. 그리고 또 자회사에서 LPG 원료로 수소 3만 톤을 연간 생산하고 있고요. 또 관계회사인 SKDND에서도 수소연료전지 만든다는 거 제가 일정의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얘가 수소로 엮였습니다. 매우 좋고요. 현대글로비스 오늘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좀 팔긴 했지만 지금 차트는 죽지 않았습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대차 지배구조에 지금 정점에 있기 때문에 계속 주시하셔야 되고요. 세아제강 좀 보셔야 됩니다. 세아제강은 지금 미국향 에너지용 강관 수출이 지금 대박이 나고 있습니다. 대박이 난다는 표현이 맞는가 모르겠는데 관세율이 하락을 했어요. 관세율이 지금 그러니까 OCTG 강관 같은 경우는 관세율이 12%에서 16%까지 올랐다가 최근 이제 3.96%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단가 인상도 할 수 있고 수익성이 좋아지겠죠. 또 송유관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까지 27% 정도 두드려 맞았는데 관세를 올해는 3.45%도 또 줄었습니다. 그리고 11월 뭐 예정된 최종 판정에서도 좀 낮은 관세율이 예상돼 가지고 내년에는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물론 반영을 하고 있지만 다시 이렇게 좀 눌림 주고 60선에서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가고 있죠. 세아제강 계속 유심히 살펴보시고요.
오늘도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하나 좀 더 보여드리면 골프존 좋죠. 골프존이 오늘 수급이 매우 좋습니다. 외국인 기관 프로그램이 아마 역대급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보면 골프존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죠. 지금 이제 한겨울이 되면, 겨울이 되면, 저도 겨울에 쳐봤는데 아우 너무 추워서 못 치겠더라고요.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죠. 근데 이제 겨울 되면 우리나라 잔디도 이제 다 마르고 하니까 뭐 태국이라든가 이런 데도 전지훈련 가시는데 그거 이제 끊어졌잖아요. 끊어졌죠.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골프존에서 하는 그런 실내 골프장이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치겠죠. 그래서 골프존은 계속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요 정도로 해서 시황과 어제자 수급 특징주 리뷰, 오늘 또 제가 공략하는 종목들 미리 좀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도 방송 마치고요. 내일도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 찍는 TV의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